스위스 중앙에 자리한 도시 루체른. 이곳은 알프스와 푸른 호수 사이에 마치 한 폭의 그림처럼 펼쳐집니다. 도시의 상징 카펠교는 십사 세기부터 루체른을 지나는 사람들의 발걸음을 받아주었습니다. 지금도 나무 기둥 위를 걷다 보면 시간이 천천히 흘러가는 듯한 기분이 들죠. 도심에서 조금만 위로 올라가면 무제크 성벽과 중세의 탑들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높은 언덕을 따라 늘어선 성벽, 그 위에서 내려다보는 루체른의 전경은 과거와 현재가 만나는 풍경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오래된 시계탑 세이투름은 지금도 정해진 리듬으로 도시의 하루를 알리고 있습니다. 저녁이 되면 호수 위로 노을이 내려앉고 멀리 알프스 능선은 황금빛으로 물듭니다. 이곳에선 풍경도 역사도 그저 조용히 숨을 쉽니다. 루체른, 시간을 품은 도시입니다.